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까브라더스의 세상까기 박준규.
박성균입니다.
2008년 이 베이징 올림픽.
국민의 모든 열화 성원이 그냥 감동의 도가니로 범벅이 돼가지고 금이 나와요.
예, 그렇죠. 여기저기서 금이다, 은이다, 동이다. 같이 좀 해줬으면 좋겠지만 이 안타까운 현실은 금메달 딴 선수들은 화면에 있고 그 밖의 선수들은 피와 땀이 개뿔 나가리가 돼 있고.
아, 물론 저도 뭐 금메달 따면은 좋긴 좋은데, 아, 좋아요. 솔직히 좋은데, TV에서 지금 본 게, 수영하고, 사격 어저께 따고, 유도, 그 밖에 본 종목이 거의 기억에 나지 않을 정도거든요, 지금.
예. 예. 지금 이게 좀 어이가 없는 이런 방송 3사에 지금 어처구니 없는 농간으로 인해서 나머지 피와 땀을 4년 이상 혹은 10년, 15년 이상 운동한 선수들이 지금 빛을 못 보고 있습니다.
예. 아, 그 피와 땀이 지금 날아가는 거야, 지금. 아, 방송 3사가 각자 뭐, 올림픽은 뭐, 저희 우리 채널에서 다들 뭐, MBC, SBS, 뭐, KBS 다 주장하고 있는데, 아니, 선택권이 없는 게 그 채널이 다 그놈이 그놈이고 그 밥이 그 밥인데, 무슨 채널을 선택을 하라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이걸 지금 뭐 방송을 보란 얘기야, 뭐 하란 얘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아니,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로 뭐, 체조나 조정에 정말 매니아야. 그걸 볼 수가 없다는 게, 이게 올림픽인지, 가서 봐야 되는 거야?
아니, 매니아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우리 선수들이 선전하는 모습은 예선전, 결승전 그게 16강, 뭐 8강, 4강이 아니라 최소한 예선전이라도 그 보여줘야 되는 그런 아량과 센스를 왜 기본적인 상식 안에서의 눈으로 왜 비춰주지를 않냐 이거죠, 방송국에서는.
심지어는 이 펜싱 요걸 중계하다가, 곧바로 이제 금메달 따는 뭐 안기춘이나 뭐 요쪽으로 넘어가면 채널이 그냥 이렇게 하다가 없어지는 거야, 그냥.
예. 예, 예. 아니, 펜싱하다 갑자기 유도가 왜 나오냐고, 유도 금메달 따는 장면이.
아니, 그리고
결국에 못 땄어. 못 따니까 다시 펜싱으로 <laughs> 급 가더라고.
아니,
예라이 쓰레기 방송사들.
이게 좀 심각해지네 갑자기.
예.
이게 왜 그러냐면은 다들 이 방송 카메라 금 찾아서 다니면은 나머지 선수들의 그 우리가 정말 출발할 때 공항에서 맞이한 그 환영과 그런 사기 같은 게 완전히 제로로 되는 거 아니에요?
심각해야 돼, 이거. 예.
제로로 지금.
제로고 나발이고 그런 그 자체가 없는 거죠. 왜냐면 방송 그 자료화면 봐봐.
솔직히, 예.
자료화면 자체가 이미 사전에 설정이 돼 있고 준비가 있는 자료들이에요. 금메달 따면 있잖아. 야, 금메달 땄을 때 이 영상 맞춰서 보내라. 은메달, 동메달 아예 그런 영상조차가 나오지 않는 거야.
아니, 그러면은 금메달을 못 따서 우리 선수 아버님께서 방송에다 대고, 금메달 못 따서 죄송합니다, 이런 말을 정말 할 정도로 우리가 정말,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건 국민의식.
그렇게 뭐 죄인 취급을 받아야 되냐 이거지.
국민의식 자체가 잘못된 거죠. 방송사에서 국민의식이 그렇기 때문에 있잖아요. 그렇게밖에 앵글을 못 잡아주는 거야. 물론 방송사에서는 시청률에 급급하고 이런 현실을 어디 가서 따지자 이거냐. 어디서 따지냐 이거죠, 우리는.
이 방송 해설위원도 급조돼가지고 옛날 뭐 올림픽 선수단 뭐 출신들한테 말 주변도 안 되는 데다가 막 어저께 같은 경우는 레슬링 할 때 그러면 안 되지, 아유 그게 뭐야 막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은메달도 괜찮아요.
예. 예.
아니 이게 무슨 말인지 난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아, 그게 해설이냐 이거지. 아니, 국민을 농락시키는 것도 아니고, 아, 제대로 된 데이터와 분석을 가진 해설자를 가져와야지. 아니, 그냥 무조건 자기 감정에 앞서여가지고, 아니, 그 뭐하라는 거야. 금메달 땄으면은, 어떡할 뻔했어. 막 신나서 개지랄 떨 거 아니야. 근데 은메달 따니까는 그냥 <laughs> 급격히 마음이 떨어지더니, 그거는 선수를 위한 마음이 아니죠.
금메달을 못 따서 지면은 그 방송도 재방송도 1회도 안 해 진짜.
예. 안 나와.
1회도 안 하는데 금메달 따면은 그 방송은 머릿속에 뇌가 박힐 정도로 계속 틀어주고 반복을 하는데
아, 지금 수영 봐봐, 박태환. 아니, 틀면 박태환밖에 안 나와. 지금 금메달 떤 선수가 박태환뿐만이냐고.
아니 우린 지금 박태환이 미운 게 아니라 그 방송을 한 두 번, 세 번도 아니고 밤새도록 계속 돌려주면서 사실 그 방송이 나가는 사이에 다른 선수들의 방송이 지금 못 나오고 있는 거라고요 지금.
예? 예.
그 카메라 갔는지도 모르겠지만은 지금.
비중이 없으니까, 시청률 안 나오니까, 이 방송사들 잘 이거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지난 11일 날 그 사이클 도로 부분에서 이제 참가했던 우리 선수들이 그냥 귀국을 했어요, 쓸쓸히.
예. 어처구니 없는 기국으로 했죠.
사이클 연맹에서 한 2명 정도 나와서.
요런 거 아는 사람도 없어, 지금. 지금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이거를 보는 사람도 그렇고, 이거를 시청하는 사람들이나 방송사나 이 사실을 아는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근데 이걸 알아야 돼요.
예?
이번에 참가했던 우리 사이클 그 도로 부분 선수들은요, 코치도 없이 자생력으로 해가지고 출전권을 세계 랭킹을 올려서 따냈다는 거거든요, 이게. 이거면은 정말 엄청나게 대단한 거거든요. 이게 바로 올림픽 정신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아니, 자꾸 주류로 가니까는 이거 뭐, 방송, 스포츠 방송마저도 어떤 그 뭐냐, 주류를 따라서 간다면은 우리는 볼 권리도 없는 거예요, 지금.
볼 권리를 주지도 않고, 그 다음에 선수들의 피와 땀을 비춰주지도 않고, 4년에 한 번씩 혹은 10년, 20년을 기다린 선수들한테는 정말, 이게 할 짓이냐고요, 방송사가.
그래요. 그 참가한 선수들은 그 올림픽이 얼마나 정말 큰 무대고 자기의 피와 열정 모든 걸 다 올인을 해서 가는 건데, 아, 그런 선수들의 어떤 그런 부분도 좀 비춰줘야 되는데 아예 비추지를 않고 지금 거의 대기업마저 스폰으로 붙어가지고 지금 수영이다 뭐다 해서 효자 종목에 잔뜩 달라붙어가지고 거기만 지금 집중 후원하고 있는데 나머지 종목은 한마디로 몹쓸 종목인가?
예. 한번 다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나중에 저희가 올림픽이 끝난 후에 다시 한번 올림픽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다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일본의 방송 체계를 봐야 돼, 당신들은.
아,
일본이 얼마나 예리하게 지금 스포츠 중계를 하고 있는지.
일본은요, 중복 편성을 피하기 위해서 이미 방송사끼리 그 올림픽 채널을 편성표를 딱 만들어가지고 모든 종목을 골고루 일본인들이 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놓고 있답니다 지금.
예, 그게 현실이에요. 그게 우리가 일본한테 안 될 수밖에 없는 결과야.
그런 부분에서는 분명히 우리가 뒤처지고 있는 게 사실이고, 정말 이런 부분에서 하나하나 우리가 일본을 잡아야 정말 그런 뭐 얼토당토하는 독도 주장도 우리가 논리 있게 펼쳐가지고 할 수 있는데,
예. 이런 걸 잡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상식이 안 되는 인간들이라는 거지. 아니, 이런 기본적인 상식 아니야. 여기서 저거 해주면 여기서는 이거 해주고, 혹은 좀 이쪽에서는 저거 잘 나가는 거 해주면 이쪽에서는 한번 완급 조절이 가능해야 되는데, 서로 지네 시청률 올리기만 바쁘니까는 애꿎이 지금 올림픽에 참가한 선수들만 애를 먹는 것이죠. 알려주지도 않고.
올림픽에 나간 선수들을 담보로 우리 장사를 하지 맙시다. 그들의 피와 땀을 정말 인정해줄 수 있는 그런 체계가 정말 필요하겠습니다.
자, 이만 저희는 물러갑니다. 저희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올림픽이 끝난 후에 저희 한번 다시 한번 이 똑같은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희는 까브라더스입니다.
자, 까브라더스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